만드는 여성의 회원 김성은입니다. 우리 여성들이 요즘에 세계의 전쟁을 보면서 더욱 가슴 아프게 생각하는 것은 세계 어디에서 전쟁을 하든지 거기에서 희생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건 약자입니다. 특별히 어린이들과 여성들이 많은 고생을 하고 죽는 것을 여러분들이 뉴스로 매일 듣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많은 어린이들이 지금 사망을 하고 힘들고 공부도 못하고요. 그렇게 하는데 그 부모들의 마음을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에서도 지금 전쟁을 이렇게 오랫동안 하고 있으니 거기에 특히 어린이들이 많이 있는 학교에도 또 폭격을 가하고 병원에도 그렇게 하고 그런데 아니 거기에 이제 물론 하마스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다는 건데 그래도 거기서 고통을 당하는 건 어린이들과 그들의 부모 여성들입니다. 우리는 정말 이 한반도에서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반대합니다. Korea Peace No War입니다. 절대로 여기서 전쟁을 일어나면 안 되겠습니다. 물론 전 세계 어디서도 전쟁은 일어나면 안 되겠는데, 근데 이제 지금 한미연합훈련을 시작을 하고 그랬는데 훈련이지만 그것이 무기가 점점 더 아주 정교해지고 더 세력이 파워가 세지니까 다치는 사람도 많고 힘들게 됩니다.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훈련 자체도 그만두고 또 이 우리 지금 이번 윤석열 정부에서는 자꾸만 전쟁을 고취하는 이렇게 그런 발언들을 자꾸 해가지고 국민들을 갈라치기 하는데 그런 갈라치기 하는 그런 것으로 자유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대화를 하고 서로 사랑하고 그렇게 해야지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평화를 만드는 여성회와 여성단체들이 2015년 5월 24일 세계 여성 평화여성 군축의 날에 한 30명의 국제평화 여성들이 베이징에 모여서 평양, 판문점 그리고 임진각까지 크로싱을 했습니다. 걸었습니다. 그게 민간인으로서 그렇게 하기 힘든 일인데 거기에는 노벨 평화상을 탄 여성들이 국제 여성들이 8명이나 같이 했어요. 그것이 큰 도움이 됐고 미국 대사관이나 유엔사나 우리가 열심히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해서 그게 됐는데 2015년입니다. 근데 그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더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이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 희망이 다 없어졌어요. 2016년에는 북쪽은 못 가고 그분들이 몇 명이 와가지고 임진각 근처에 DMZ 철망 너머를 걸었습니다. 그 다음에 고성까지 또 거기 평창에서 고성까지도 걸었습니다. 걸으면서 얘기한 것이 평화를 우리에게 평화를 이 한반도에 평화를 오게 해달라는 겁니다. 전쟁은 이제 그만, 지금까지 휴전 71주년으로 이렇게 했는데 그것을 이제 그만하고 평화협정하고 평화롭게 살 수 있게 전쟁에 대한 생각을 없앨 수 있게 남북이 다 같이 유엔이 특히 미국이 같이 해서 이 땅에 평화가 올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건데 참 유감스럽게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북러, 중러, 북중러가 같이 또 하니까 미, 한미, 일이 또 같이 이렇게 하면서 전쟁 연습을 더 하고 그렇게 해서 신나는 건 무기 산업밖에 없습니다. 무기 장사들이 돈 버는 거죠. 그런 일을 뭐하러 합니까? 교육에다 어린이들 또 힘든 장애인들 이런 사람들한테 더 노인들한테 저가 이제 나이도 많아서 <laughs> 그런지도 모르지만 고령사회가 돼가는데 그런 데다 복지에다가 돈을 더 쓰는 게 좋지. 이 무기 이번에도 이 훈련을 하면서 미국이 우리한테 액수를 잊어버렸어요. 뭐 굉장히 많은 비행기를 팔고 돈을 벌어간다고 합니다. 이런 일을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일은 더 이상 이 땅에서 하지 않기를 간절히 간절히 여러분들한테 소원을 합니다. 감사합니다.